예, 아까보다 많잖아요, 나오는 게.
그러네요.
그러니까 약간씩 이렇게 움직여줘야 됩니다. 이게 아까 같은 경우는 호스가 움직이지 않고 딱 있으니까 물이 얘네 그 활성탄 사이로 물만 들어오는 거죠.
네. 네. 음,
그러니까 활성탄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를 않고, 예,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. 한 조금씩만 움직여주면 잘 되죠, 이런 거는. 예, 많이 나오잖아요.
그러네요.
진짜 많이 나오잖아요.
됐죠? 네. 그럼 이거를, 죄송한데, 혹시 통이 하나 더 있나요?
여기 끝에다 쏴주세요.
옆으로 옮기세요.
네, 아예.
일단. 잘 들어가요.